뭐야? <laughs> 진짜 맛있네 어더 아. 여보세요 고추장찌개 얼마 전에 혼자 한거 같아요 그래 왜나는안 불러 놓은 거야 도대체 원래 사다리 안 타고 그러면 오늘 너가 먹고 싶은 걸 할게 아무거나 하나 얘기해 봐 부채찌개? <laughs> 햄이 많이 넣고 와 그거 햄? 햄 많이 넣고? 오케이 okay, 오케이. Okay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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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에 고추장찌개를 친구가 보고 혼자 먹었다고 뭐라고 하길래, 친구가 먹고 싶은 부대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Why did I have to break it up? Guess I was just a young. 스팸을 쌀 밑에다가 놓고 쌀은 배달시켜가지고 스팸을 안 챙겨왔어요. 견 열려 아 배고파 아 고춧가루가 었구나역가에서 빌려야 돼 아이 냄비가 너무 작은데? 큰 걸로 옮겨야겠다. 가자. 이야. 야햄 엄청 많이 들어갔네. 너 햄을 좋아하니까. 뭐나 응. 혼자 먹으라고? <laughs> <오. 응? 웃음> 자잘 먹겠습니다. 아우 아우 전해. 오우 야 우리 국물 되게 좋은데? 돈 주고 사 상업 피가 없어. 돈 주고 사 먹을 피구나 너한테 좀해달라돼데막 <laughs> 진짜 맛있나? 네, 오늘은 부대찌개를 만들어 봤는데요. 내일은 또 어떤 요리가 될지 맛있게 또 사다리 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치 r 스